좀 광고는요. 지금 우리가 이번 구월부터, 어, 구월부터 이제 이곳에서 한 열다섯 명의 사람이 살게 지금 그룹홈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올 삼월까지는 우리가 완전 허가를 받고 이제 준비를 한 다음에 올 구월부터 어, 열, 열 명의 노인성 장애를 가진 분들, 또 성인 장애인들, 그 다음에 다섯 명의 좀 가난한 장애인들, 그래서 함께 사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어, 나가실 때 이것 올 삼월 밀알 편지도 있는데, 에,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이렇게 바래요. 그래서 여러모로 어, 이제 이제까지 우리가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는 거 이제 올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를 이렇게 바랍니다. 그래서 예산도 좀 나와 있고요. 어떻게 받고 어떻게 쓸 것인가도 나와 있고, 어떻게 좀 재정적인 지원이 되는 사람, 안 되는 사람, 이렇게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실, 어, 지금 노인 문제가 너무 심각합니다. 어, 여기에 에, 극빈자, 메디케어를 받-, 메디케이드를 받는 사람들은 주정부에서 운영하는 한국 요양원이나 뭐 은빛 요양원이나 그런 데 가거든요. 이제 그런 이제 적은 세금도 못 내고 극빈한 사람들은 정부의 시스템으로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그분들 위해서 한 사람당 한 팔만 불 정도를 정부에서 지원을 해서 거기에 돌아가고 있죠. 그리고 미국 그 노인분들, 이런 분들은 또 프라이빗 양로원에 일 년에 한 팔만 불 정도 이렇게 내서 한 달에 뭐 칠, 팔, 칠천 불, 팔천 불 하는 거죠. 거기 가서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극빈자도 아니고 그렇게 돈 많은 사람도 아닌 좀 중간층에 있는 분들은 그렇게 뭐 일 년에 뭐 칠, 팔만 불 내고 갈 수도 없는 거고, 또 미국 양로원에 가봐, 가도 음식도 안 먹고 또 신앙적인 분위기도 아니고 뭐 여러 가지 문화도 안 맞고 그래서 힘들어하고, 그러니까 그냥 집에만 계시는 거예요. 양, 양로원에 못 가고 프라이빗 양로원에 못 가서 집에만 있는 분이 너무 많고 위험합니다. 애롭고. 그래서 밀알에서는 이제 우리가 지금 한 사람당 뭐 칠천 불, 팔천 불 받는 것도 아니고 한 이천오백 불 정도 좀 페이할 수 있는 사람들은 한 열 명 정도 이렇게 해서 운영을 하고, 또 그것 낼 수 없는 사람 있잖아요. 어, 어떤 그 어려운 분들, 그런 분들은 한 달에 한 칠백 불 정도만 내게 해서 이곳에서 살면, 아, 이곳이 그리고 많은 봉사자들이 있으니까, 어, 가정 같은 분위기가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읽어보시고 또 주변에도 알려주시고, 그런 데를 찾고 있는 분도 계실 거예요, 분명히. 아, 그런데 좀 집에 있기는 너무 힘들고 좀 이런 데 같이 모여 살면 좋겠다라는 그런, 음, 찾는 분들이 있을 테니까 이렇게 알려주시기를 이렇게, 에, 바랍니다.
예, 오늘 제목이 인간의 끝, 하나님의 시작이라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예, 사람이 예, 절망하고 이제 끝이다, 이제 마지막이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는 끝났다, 이제 난 도저히 앞길이 캄캄하다. 그러면 그게 끝나는 것 아니고 우리는 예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이제부터 우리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실 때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뭐 처음부터 뭐 다 해주지 않거든요. 우리가 아이들 어렸을 때는 처음부터 다 해주지만 성인이 돼서 그냥 엄마가 다 해줍니까? 그러면 아이가 너무 나약하게 클 거예요. 예, 성인이 돼서는 혼자 하도록 놔둡니다. 그리고 정 안 될 때는 부모가 도와주는 거죠. 그러나 처음부터 그냥 도와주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훈련하십니다. 근데 이 훈련은 고난을 통해서 오는 거죠. 훈련이라는 것 자체가 그 힘든 거잖아요. 훈련이 쉬운 훈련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희도 이제 군에서 훈련 받을 때 막 철조망을 밑으로 기어가는 포복 훈련, 그 다음에 무슨 오물에 빠지는 그런 훈련, 또 백 킬로미터를 일주일에 걷는, 뭐 잠도 잘 못 자고 걷는 그런 행군하는 훈련을 이렇게 받았어요. 이제 그래야지 군인으로서의 계급장이 달아 이렇게 갔습니다. 쉬운 훈련이었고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하시는 거죠. 고난이란 말 자체가 어렵고 힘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렵고 힘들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전에 판단을 잘못해가지고 무슨 그 죄의 결과로 내가 과거에 했던 결정을 잘못해서 뭐 저 사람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고난을 통해서 나를 훈련시키신다. 나에게 복 주시려고 이런 어려움을 겪게 하신다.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게 다른 거죠. 예수님 영접한 사람과 예수님 영접한 사람은 달라요. 예수 영접하지 않고 그냥 살아간 사람은 과거에 자기의 실수에 대해서 원망하고 자책하고 술로 알코올을 통해서 막 잊어버리려고. 오늘 또 어떤 분 상담을 받았는데 그분은 아내와 가족은 다 교회 다니는데 그 남편이 교회를 안 다니는 분이에요. 신앙이 없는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알코올을 처음 시작하게 된 게 자기가 받았던 옛날의 상처, 부모로부터 받았던 것, 그 원망과 상처를 잊어버리려고 술을 마시기 시작했대요. 지금도 계속 마시고 있고, 지금 간이 나빠져가지고 이제 경고를 받은 거죠. 막 피를 토하고 그러니까. 간 경화하고 간 이식을 해야 될 상황이래요. 그런데도 처음에 한 일 년 정도는 술을 끊더니 조금 나아지니까 또 술을 막, 막 마신다고 합니다. 하루 종일 취해가지고 그렇게 산다는 거죠. 예. 그, 그 가족들이 얼마나 고통을 받는지 모릅니다. 예. 그래서 어려가 어려움 당하는 그 이야기를 오늘 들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하면서, 야, 우리가 예수 믿기 얼마나 다행인가. 예수 없는 사람들은 저기 옛날에 자기에게 피해를 줬던 사람들, 뭐 자기가 결정 못했던 그 자책, 원망, 세상을 원망하고 사람을 원망하고 부모를 원망하고 자책하고 술을 막 마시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예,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시려고 그런 어려움도 고난도 허락하셨다, 이렇게 믿는 거죠. 예. 그리고 지금 당하는 이런 고난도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러 가지 고난을 겪게 됐어요. 그것은 이집트 왕이 참 어, 의심하면서 미래에 대한 지나친 염려, 두려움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여기 와서 이집트에 사는데 이 사람은 요셉을 몰랐기 때문에 이들이 수가 많아지면 앞으로 전쟁이 났을 때 이 적과 내통해 가지고 우리 이집트를 멸망시키고 그냥 어, 밖으로 탈출하겠다, 이렇게 나가겠다, 그런 염려를 하게 되는 겁니다. 출애굽 일 장 구 절부터 십 절에. 근데 이, 이 바로 왕은 현실, 너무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염려, 지나친 걱정 때문에 현실을 바로 보지 못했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들은 우리보다 많고 강하다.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나일강 삼각주 거기에서 모여 사는데 뭐 이집트 사람보다 많고 강하겠어요. 이집트 사람들이 더 많고 더 숫자가 많고 강하지. 근데 이 바로 왕이 너무 미래에 대한 지나친 염려와 두려움 때문에 상황을 바로 보지 못하고, 예, 그 다른 사람을 학대하는 그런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일어나지도 않을 상상을 한 거죠. 예, 다른 데서 쳐들어와 가지고 이들이 그 적과 내통해서 우리를 치면 우리는 망한다. 이렇게 상상하고 지나친 염려 때문에 예, 현실을 바로 보지도 못하고 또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죄를 범하게 됐어요. 우리도 그렇거든요. 우리도 너무 지나치게 염려하고 지나치게 두려워하면 예, 현실을 바로 보지 못해요. 바로 보지 못해요. 음, 자기 가지고 있는 것 가능성 바로 보지 못하고 상대방을 너무 지나치게 그 뭐라 크게 보고 상황을 지나치게 예, 그냥 어렵다고 생각하고 어, 죄를 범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어떻게 방법을 했냐면 감독들을 세우고 무거운 짐을 지어 괴롭게 하자. 그래서 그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번성하니까 감독을 세우고 무거운 짐을 괴롭게 하면 이들이 약해지지 않겠나. 그래서 뭐 짓지 않아도 될 그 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설하게 했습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일이 생긴 거예요. 일 장 십이 절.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였다. 예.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했대요. 예, 이상하죠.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더 약해지고 없어져야 되는데 주님을 모신 사람들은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더 번성하였다라고 그렇게 예, 성경에서는 증거를 합니다. 이러니까 이제 이 바로가 더 겁이 났어요. 뭐 우리가 학대를 하면 뭐 그들이 약해지고 뭐 실망하고 좌절하고 뭐 그를 흩어질 줄 알았더니 학대는 하면 할수록 더욱더 강해지니까 이들에게 더 엄한, 엄하게 일을 시켰다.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흙 이기기, 벽돌 굽기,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을 감독을 시켜서 더욱 엄하게 하는 겁니다. 더욱 엄하게 이렇게 하고 이제 더 나아가서는 그 히브리의 산파 아, 십브라와 부아를 시켜서 그 애가 난다고 소식이 오면 빨리 가서 그 딸이 나면 살려주고 아들이 나면 죽이라, 이렇게 또 산파에게 명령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히브리의 산파 십브라와 부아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 아들이 낳았다고 해서 죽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바로 왕이 따져 묻는 겁니다. 왜 너는 내 명령을 거절하냐? 왜 그 남자 아이들을 살려두느냐? 그렇게 말할 때 그 십브라하고 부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 히브리 백성의 여자들은 너무 강해서 가기 전에 벌써 애를 낳습니다. 예, 가기 전에 벌써 아들이든 딸이든지 애가 낳았는데 어떻게 난 아이를 우리가 죽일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말하면서 그냥 그 위기를 모면하게 되는 거죠. 일 장 이십 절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그 히브리의 산파를 복주시며 복주심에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어, 야, 더욱더 뭐 박해를 하고 어, 뭐 그 다음에 남자아이 나면 죽이라고 그러고, 그런데도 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상황이 어렵고 힘들고 뭐 그래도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더욱 어, 고난이 어, 있을수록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지더라. 또 그 이십 절에는 예, 주님께서 그들에게 예, 복을 주셔서 그 백성이 더욱 번성하고 강해지니라. 이 출애굽기의 모습을 보면요, 그 고난을 당할 때 약해지거나 낙심하거나 그래도 없어지는 것 아니고 주님의 은혜로 이들이 더욱더 그 강해지는 것, 더욱더 번성해지는 것을 계속 보이고 있는 거예요.
이제 바로가 더욱더 큰 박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이제 산파를 시켜서 하는 것 아니고 무조건 누구든지 예, 히브리 백성이 아들을 낳으면 나일강에 죽이고 버려서 죽이고 딸을 낳으면 살려줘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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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짝없이 이 모든 남자들은 다 씨를 마르게 됐잖아요. 저는 산파를 통해서 했는데 산파가 그렇게 핑계를 대니까 어쩔 수 없, 없었는데 이제는 꼼짝없이 모든 어, 남자 아이들은 다 죽게 된 그런 어, 상황이 됐습니다. 점점 점점 상황은 어려워지고 일이 안 되는 것 같았죠. 예. 그런데 이 장 오늘 읽었던 것처럼 그때 이제 레위 가문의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아, 임, 결혼을 하고 그 여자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다. 그 아이는 하도 잘생겨서 남이 모르게 석 달 동안 어, 길렀다. 예, 이 아이가 낳은 것은 큰 기쁨이 있지만 또 큰 슬픔이기도 했어요. 예, 아이가 낳은 게 얼마나 큰 기쁨이었겠습니까? 그러나 이 아이가 낳은 것은 죽여야 되는 그런 큰 환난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큰 근심이고 큰 슬픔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때라도 이런 때라도 이런 큰 고통과 억압이 있더라도 우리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번성하고 주님께서 은혜를 줄 것이다. 강, 강해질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 도저히 이제 세 달 동안이나 그 거기에서 어 이제 동안 그 모르게 길렀어요. 이제 이 아이가 좀 더 커지니까 울음소리도 커질 것이고 뭐 옆에서 들을 것이고 뭐 주변에 사람 남자아이 소리 같은데 하면 신고하면 이제 완전히 그 집안 몰살하니까 세 달 동안은 정말 조심조심해서 키웠지만 애가 점점 커지니까 도저히 집에서 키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 아시는 대로 갈대 상자를 구해다가 역청과 송진을 바르고 그 아이를 거기에 담아 갈대 상자에 넣어 나일강에 이렇게 두고 그냥 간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 아이의 누이, 우리는 미리암이라고 그 알고 있습니다. 미리암 누이가 멀찍이 서서 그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고 있었다. 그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His sister stood at the distance to see what would happen to him. 예. 그 누이가 이 아이가 어떻게 될 것인가? 예. 이 학대와 고난 가운데 있는 이 어머니, 아버지, 누이, 아마 모세 형도 우리가 아론이라고 있었는데, 예. 이 지금 다 벌벌 떨고 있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지켜주시고 우리를 지켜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확 돌아가서 포기하고 가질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를 그 누이 미리암이 지키고 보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결국을 합니다. 아마 다음, 다음 주에 또 어떻게 그 됐는가를 우리는 다 알지만 또 다음 주에 또 해보면 될 것입니다. 네. 우리는 결국을 알, 모세는 살아나고 이집트 왕자로 큰 다음에 다시 광야로 가서 사십 년 동안 훈련받은 다음에 팔십 세가 되어서 다시 와가지고 결국은 예, 그 노예살이 하던 그 히브리 백성을 예, 해방시키는 그런 결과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바로가 두려워해서 염려했던 것, 다른 나라가 쳐들어오면 이 히브리 백성이 강해져서 그들과 손잡고 우리를 치고 나갈까라고 그 염려했던 것 있었는데, 이 하나님의 은혜로 다른 나라 백, 군대가 오지 않았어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 히브리 백성들이 자유를 찾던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어, 있습니다. 음, 바로는 자기의 염려에서 자기의 계획대로 하면 이들이 약해지고 결국은 그, 그 탈출을 못한다고 생각했는데, 바로 생각의 정반대로 학대를 하면 할수록 강해지고 오히려 다른 나라가 쳐들어와서 합세해가지고 자유를 찾은 것이 아니고, 예, 모세와 그의 백성의 힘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를 찾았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 지금 일 장, 일 장 십 절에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예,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지더라. 이제 그게 일 장 십 절이었고, 그 다음에 부하와 십브라 그런 어떤 그 박해를 통해서도, 예, 그들은, 어, 참, 어, 그 정말 갈수록 강해졌더라. 어, 그렇게 말씀을, 예, 하고 있습니다. 그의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이렇게 일 장 십 절에 알고 있고, 모세 이제 아이가 나면 다 죽이는 더 철저한 그 박해, 고난 있었지만 우리는 그 이후에 전체적인 우리의 그림을 압니다. 박해를 받을수록 강해지고, 박해를 받을수록 그 백성은 번성하고 강해지고, 이제 박해를 받을수록 그 백성은 번성해지고 자유를 찾게 되었다라는 우리는 결론을 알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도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할 때, 예, 약해지거나 그 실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박해를 받을수록, 학대를 받을수록 그들은 강해지고, 고난을 당할수록 그들은 강해지고 번성해지고, 마지막 극한 고난이 있을수록 그들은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자유를 찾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